좌회전하는 차도 없는데? 그냥 직진하면 안 되나? 어, 저 차는 지나가네? 나도 지나가 버릴까?
가면 안 돼요. 이럴 때는 저 감응신호를 이용해 주세요. 부도로의 교통량을 분석하여 좌회전 신호를 생략하거나 신호 주기를 유기적으로 변경합니다. 아래 영상을 보세요. 감응신호 도입 전과 후의 차이가 명확합니다. 송우 감응신호는 교통공단에서 인증받은 믿을 수 있는 교통신호 시스템입니다.
감응신호 덕분에 신호도 어기지 않고 더 빨리 왔네. 고마워.
지능형 AI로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감응신호 시스템입니다.